KT 롤스터입니다.
정말 드라마틱한 경기력이었습니다. KT 롤스터.
완전 끝을 보여줬습니다.
맞습니다.
아, BDD 얼마나 화가 났습니까?
팀원들이 믿었기 때문에 했고 발휘가 됐다라는 게 너무 놀랍습니다.
아, 이 눈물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.
리신?
야, 천천히 봐, 천천히 봐, 천천히 봐봐.
다 뺐어, 다 뺐어, 다 뺐어. 형 안쪽 안쪽 그 안쪽.
아, 잠깐만, 기다려, 기다려. 리신 잡았어.
리신 잡았고 리신 잡았고.
야, 정면 천천히 봐줘. 천천히. 야, 정면 들어갈게, 정면 들어갈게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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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좋다 좋다.
별로 먹고.
먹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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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.
나이스. 봐줘, 봐줘. 자, 위로 갈게. 제발 줘! 미드 가자, 미드 가자.
아,
아, 괜찮아, 괜찮아. 일단 끝내, 일단 끝내자.
아, 와, 오늘 내 날이었어 근데 진짜.
끝났어. 와. 와. 미쳤다 그냥. 버스 너무 고마워요, 진짜.
아, 진짜 끝났어.
끝났냐? 끝났냐? 끝났다.
아, 내가 너무 잘해 미치겠어 나.
가보자. 와. 아, 우리 팀 너무 고마워요, 오늘.
내가 진짜 너무 잘한다 오늘.
와, 좋았다 오늘. 아, 진짜 대박인 날이다.
아, 너무 잘해.
와.
나 미치겠다.
와. 나이스!